안녕하세요. 재테크 도전하는 엄마 JJ맘입니다. 이사를 하게 되면서 부수적으로 발생하게 되는 그런 비용에 대해서 한번 공유해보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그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저도 이사가 결정되고 나서 막상 이사를 하려니까 굉장히 돈이 많이 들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을 뿐 구체적으로 얼마가 어떻게 들어갈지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하더라고요. 집을 매매를 했다는 전제하에서 필요한 금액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는 취득세가 필요할 테고요. 그리고 내 집을 팔고 또 새로운 집을 샀을 때 발생하게 되는 부동산 공인중개사 수수료, 그리고 또 등기를 신청하게 될 경우에 발생하게 되는 그런 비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텐데요. 저는 부동산 계산기라는 어플을 하나 추천해 드릴게요. 일단 부동산 계산기 어플을 한번 보시면, 이제 부동산 계산기라는 어플을 다운받으시게 되면 여기서 중개보수, 등기비용, 대출이자, 보유세, 양도소득세, 취득세, 증여세, 상속세 관련된 비용들을 미리 계산해 보실 수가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곳에서 취득세, 보유세, 중개보수, 등기비용, 양도소득세에 관련된 부분만 한번 사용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로 주택을 취득하게 될 경우에는 취득세를 내야 되는데요. 취득세 부분을 들어가서 매매, 증여, 상속, 원시인지 그 부분을 체크를 한번 해보시고, 또 주택인지 그 외 건물인지 선택을 하신 다음에 어떤 크기의 주택을 구입했는지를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매매, 주택 85제곱미터, 그래서 1주택자 조정 대상 지역 한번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취득가액을 예를 들어서 5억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5억이라고 했을 때 취득세가 과연 얼마가 나올지. 5억 같은 경우에는 취득세율이 1%이기 때문에 지방교육세를 포함해서 취득세가 550만 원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미리 준비해 주시고, 예를 들어서 2주택자인 경우에 조정 대상 지역 내에서 취득가액을 살펴보시게 되면 이렇게 취득세율이 또 8%로 바뀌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방교육세까지 포함해서 취득세가 무려 4,200만 원 가량을 내게 됩니다. 그러니까 미리 이 부분을 체크를 한번 해보셔서 자금 계획을 뚜렷하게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 다음에 다시 넘어가셔서 이제 중개보수를 살펴보실 텐데요. 중개보수도 마찬가지로 매매인지 전세인지 월세인지에 따라서 좀 달라지고요. 주택과 오피스텔 또 그 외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매매였고 주택이었기 때문에 여기서 매매가를 한번 직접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원래 상한요율이 0.4%거든요. 그래서 중개수수료가 200만 원이고 또 세금까지 10% 포함해서 220만 원이 발생하게 됩니다. 만약에 양쪽에 내가 파는 집에서 발생하는 중개보수와 또 사는 집에 발생하는 중개보수를 대략 계산하게 된다면 220만 원의 두 배인 440에서 그 이상이 필요할 수도 있으니 이 부분도 미리 계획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등기비용도 발생하게 되는데요. 등기비용 같은 경우에는 또 일반 주택임대사업자, 일반 임대사업자, 또 주택 그 외 건물 선택하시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일반이고 주택이고 광역시의 85제곱미터 이하이기 때문에 1주택자 선택을 해서 예를 들어 5억짜리를 한번 입력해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등기비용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계산서인데요. 금액과 법무사 등기보수, 취득세율, 취득세, 채권 매입 등등의 일당 및 교통비, 수입인지 등등이 나와서 대략 654만 8,825원이 나옵니다. 취득세가 포함되어 있다는 점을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저희가 여기서 특별히 눈여겨봐야 될 것은 그 법무사 등기 보수인데요. 지금 이곳에서는 5억에서는 53만 4천 원이 발생하네요. 이것도 무시 못하는 금액인데 셀프 등기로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또 법무통이라는 서비스를 이용해서 조금 더 저렴한 가격으로, 저렴한 비용으로 법무사 등기 보수를 낮추실 수도 있으니까 그 부분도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나중에 제가 기회가 된다면 그것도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가지고 있던 주택을 양도했기 때문에 그에 따라서 양도 차익이 발생했거든요. 그에 따라서 양도소득세를 내게 되는데, 이것은 양도소득세 같은 경우에는 양도일이 속하는 달의 말일로부터 2개월 이내에 납부를 하셔야 됩니다. 저는 9월 27일, 28일쯤에 이것을 양도하였기 때문에 그 달이 속한 달의 말일로부터, 그러니까 9월 말일로부터 2개월이면 11월 말까지 양도소득세를 신고를 해야 되고요. 주택, 1주택자, 기본공제 등등에 따라서 얼마가 발생하는지, 예를 들어서 취득을 내가 1억에 했다. 근데 양도를 3억에 했다. 부동산 수수료, 그 다음에 또 샤시 같은 거 교체하거나 난방 분배기 교체한 거 합해서 적어주시면 되는데, 예를 들어서 300만 원이다. 그리고 취득일자가 2016년 12월 12일이다. 근데 양도일자가 2020년 9월 30일이다. <laughs> 이렇게 해서 계산하게 되었을 때는 취득가액과 취득일자 모든 것들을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되고요. 양도소득세가 얼마가 나오는지, 저 같은 경우에는 빵 이렇게 나왔네요. 그렇게 해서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내용은 어떠셨나요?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